아무튼 자이언티의 앨범 첫 앨범 발매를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, 다음 앨범에도 꼭 저랑 또 한 곡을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제, 제 앨범에도 도움을 주겠죠? 네. 진짜 축하하고 너무 기대됩니다. 자이언티 화이팅!
형 이제 첫 솔로 앨범이 발매가 되는데 나도 너무 설레고, 그리고 우리 모든 비비드 크루 형들도 마찬가지일 거고, 형의 어떤 팬의 입장에서도 너무나 기다려왔던 그런 앨범이고, 그리고 이 앨범은 정말 뭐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앨범이니까 이제 더 앞으로 멋있는 음악 많이 같이 하고, 그리고 멋있는 음악 많이 들려주세요, 형. 화이팅!
네, 자이언티 어, 앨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, 정말 오랫동안 어, 공들여서 작업한 거를 어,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옆에서 많이 보고 굉장히 또 섬세한 친구이기 때문에 어, 본인이 생각하기에 완벽에 가깝게 어, 만들고 싶어 했던 그 열정이 굉장히 많이 묻어있는 앨범이라고 생각하니까 어, 여러분들 많이 어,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고 계셨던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 만족하실 거라고 저는 어, 믿어 의심치 않고요. 다시 한번 자이언티 앨범 발매 어, 축하한다고 어, 얘기하고 싶네요.